7박 8일 출장 여정을 마치고 이제 새벽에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. 나를 위해서 환대해 주시고 또 상담에 친절하게 응해 주셔서 결과는 이제 이 상담한 내용대로 샘플이 나와 봐야 알겠지만 아주 좋은 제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나도 수고했고 나하고 같이 상담해 주신 분도 수고하셨고 이제 오늘 오후쯤 되면은 한국에 도착합니다. 오, 화장실, 고속도로 휴게소의 화장실, 진짜 깨끗합니다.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는데요. 정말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야, 반짝반짝합니다. <laughs> 중국이 많이 바뀌고 있네요. 이게 고속도로 휴게소입니다. 고속도로 휴게소인데 차 대는 주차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. 주차 공간이. 그래서 뭐 아무나 그냥 대충 대도 될 정도로 이렇게 돼 있고요. 휴식하기에는 아주 아주 편해 보입니다. 내부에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. 예? 직원들이 상당히 친절해요. 여기는 이제 식당인 것 같아요. 밥 먹는 거. 뷔페식 비스무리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이쪽에는 이렇게 매점이 이렇게 돼 있는데, 우리 같으면은 그 편의점 같은 그런 저건데요. 여기가 이제 계산하는 카운터고, 이렇게 아마도 새로 지은 그 휴게소 같아요. 그래서 그러는지 제가 나올 때 커피를 잊어먹고 나와서 커피는 요걸 하나 샀는데 맛은 별로입니다. <laughs> 가격은 15원, 15원이면은 우리 돈으로 한 3,000원 정도, 그 정도 하는 겁니다. 중국에 나올 때 커피 드시는 분들은 커피 잘 챙겨서 오십시오. 여기 커피는 진짜 맛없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깔끔합니다. 저쪽에도 그렇고 너무 깔끔해요. 그리고 매우 친절해요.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는 어떤 거냐면 고객이 하나 들어오면은 옆에 따라다니면서 그 상품 구매하는 거를 고르기만 하면은 담아서 따라다니는 정도, 그런 정도예요. 친절하고 깔끔하고. 쓰레기통입니다. 쓰레기통이 이렇게 깔끔하고 어디 가나 담배 피울 수 있는 데 있고, 나 같은 흡연자한테는 아주 천국입니다. 안에는 보니까 이제 비흡연자분들은 아주 싫어하실 것 같은데 안에서도 담배를 <laughs> 마음대로 피워요. <laughs> 저 같은 흡연자는 좋은데 비흡연자는 싫어할 것 같습니다. 흡연구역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여기처럼 이렇게 휴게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. 지금 오늘 날씨는 매우 흐립니다. 제가 여기 도착하고서부터 계속해서 흐렸어요. 비가 오고 어제는 비가 꽤 왔습니다. 오늘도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는 날씨고, 여기서 맑은 날씨는 보지 못했습니다. 이제 여기 시간으로 8시가 다 돼가니까 출근하는 차들도 있고 차들이 좀 많아졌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날씨는 흐린 날씨입니다. 고속도로는 정말 널찍합니다. 트럭들은 짐을 내가 볼 때는 과적인데요. 어마무지하게 싣고 다닙니다. <laughs> 길가에는 지금 꽃이 피었어요. 계절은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도 지금 제가 오늘 우리 동네 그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 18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여기도 그럴 것 같습니다. 비슷합니다.
우리 초코파이 같은 겁니다. 초코파이 같은 거고, 초코파이 같은 게 아니고 우리로 하면은 말 그대로 초코파이인데요. 소개를 보면은
您已进入武汉市洪山区。
이렇게
900 米后有长实线，请提前走最右侧车道。
근데 맛이 우리 초코파이 생긴 거 맛, 우리 초코파이하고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.
1公里后向右 前方黄 站口四环线方向。
진짜 똑같아요.
前方有长实线，请提前走最右侧车道。
맛있습니다. 제가 이런 말씀드리기는 참 애매하고 난감한데요. 근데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 이 말 때문에 그분들이 혹시라도 피해를 보지 않았으면 하는 당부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입국 심사를 하면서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. 왜 오래 걸렸냐 하면은 저는 이제 중국어를 전혀 못하니까 계속 물어보는데, 저는 여기 무비자로 나온 게 아니고 멀티비자, 그러니까 복수비자로 나온 거죠. 여기저기. 또 그 제 여권에는 아주 많이, 상당히 많이 자주 들락거렸다는 그 기록도 있고. 근데 그 세관 직원이 계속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 거긴 외진 곳이고 산속인데 왜 위험한 데를 위험하게 혼자 가려고 하냐, 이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제가 거기는 내 친구들도 많고 아는 사람도 많다. 그 사람들은 다들 친절하고 나한테 해를 끼칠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. 근데 그 세관 그 직원은 내 안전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하는, 그게 그 시간이, 통과 시간이, 입국장을 그 입국 심사를 통과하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기는 했지만은 제가 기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은 자기 나라에 입국하는 사람의 안전 때문에 계속해서 그렇게 물어보고 또 확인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고개를 한 열대 번 갸웃갸웃 하더니만은 도장을 찍어주긴 찍어줬어요. 입국 허가를 해줬어요. 그런데 그분들의 말씀을 쭉 들어보면은 이런 내용이에요. 서로 이 통역기에다 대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걸 제가 조금 이해를 하는데, 어떤 거냐면은 거기는 산속 외진 곳이고 너는 중국어를 한마디도 못하는데 위험하지 않겠냐?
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를 그쪽으로 못 가게 하고 싶다. 이런 내용이었어요. 그런데 그런 이제 내용을 듣고 저도 솔직히 겁이 났었거든요. 근데 여기 와서 제가 돌아보고 저거 한 거로는 어떤 거였었냐면, 이건 우리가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저 말이 안 통하잖아요. 그런데 정말 친절합니다. 말 안 통하는 사람이 여기 와서 마음 놓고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로, 하고 싶은 거 다 할 정도로 그렇게 친절합니다.
进入武汉市汉阳区，前方2公里
내가 통역기를 대고 물어보면은 자기네들이 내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때까지
加油服务区还有28公里。
내가 귀찮아할 정도로 묻고 또 묻습니다.
所有车道均可通行，保持
그리고 정확하게 알려줍니다. 이게 제 여기서 여행한 경험의 소감입니다.
的右侧注意右侧来车。
여기 와서 있는 며칠 동안은 그 호텔 식당하고 이제 다른 식당들을 이용해서 계속 식사를 했는데 거래처 사장 부부가 집에서 밥을 먹으면 어떻겠느냐, 맨날 사 먹는 거 질리지 않느냐 이러길래, 아이 나야 감사하죠 해서 이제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가서 식사를 했습니다.
10公里后驶出当前高 速往S19天河 机场方向。
근데 제가 중국을 다닌 지가 상당히 오래됐는데 한 번도 집밥을 얻어먹어보진 못했어요. 맨날 식당에서만 해결을 했죠. 그런데 그 집밥을 먹으니까 얼마나 맛있고 편한지 몰랐어요. 또 그 가족들이 전부 모여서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는 중에 이렇게 떠들면서 얘기하면서 서로 말이 안 통하는데도 웃으면서 이렇게 저걸 하는 게
前方经过
말 그대로 진짜 편하고 행복했습니다. 가만 보면은 이쪽 사람들은 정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 같아요. 하여튼 이번에 협상이나 아니면은 내가 그 여행하고 하는 거에 편의와 안전 이런 것들을 각별히 챙겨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6公里后到 达区间测速终点，平均车速112，减速120。所有车道均可通行，保持左侧主路行驶。
다음에 제가 오면서 그 맛있는 선물 하나 사와야 되겠습니다.
您已离开区间测速路段，平均。
车速113。
고속도로 통행료 엄청나게 비쌉니다. 123원. 2시간 거리니까 200km에서 250km 정도, 그 정도라고 보이는데요. 120 얼마였죠?
2公里后到达天河机场高 速收费站。
125원? 125원이면 우리 돈으로 125원, 25,000원 정도.
100米处 有系安全带拍照。
엄청나게 비쌉니다.
700 米处有连续多个限速拍照，限速。
<laughs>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. 아직은 업무가 시작이 안 됐고요. 조금 있으면은 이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모쪼록 이번 여행 진짜 좋았습니다. 들어가서 뵙겠습니다. 들어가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